안녕하세요. 그림에 생각을 입히는 작은 정성입니다. 인생은 때로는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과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기 마련이에요. 특히 옹졸한 마음은 우리의 삶에 빈번하게 찾아오는 손님 중 하나이지요. 이런 옹졸함을 감내하고 그에 대처하는 법을 찾는 것은 마치 고요한 호수에 돌이 떨어져 일렁이는 모습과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옹졸한 마음과 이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자주 옹졸한 마음을 경험해요. 상황이나 타인과의 소통에서 나타나는 이런 감정은 부정적으로 여겨질 수 있어요. 그러나 이를 부정하지 말고 수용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 마치 우리 마음에 내리는 비처럼 이 감정을 부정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이 마음의 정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첫 걸음이에요. 옹졸한 마음을 줄여나가기 위해서는 깊은 내면의 고요를 찾아가는 연습이 필요해요. 소소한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에 몰두함으로써 옹졸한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는 마치 숲속의 바람소리나 새의 지저귐을 듣는 듯한 마음을 일깨워주니 말이에요. 옹졸한 마음을 줄이려면 자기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이 중요해요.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마치 자연의 섭리를 받아들이듯이 우리의 내면에 숨겨진 감정과 욕망을 이해하고 수용하게 돼요. 자기 자신을 보살피며 세상을 바라보면 옹졸한 마음도 조금씩 가라앉게 돼요. 옹졸한 마음을 줄이는 데에는 인내와 이해의 마음이 필요해요. 마치 호수에 돌이 떨어져 생기는 작은 파동이 서서히 가라앉듯 우리의 인내심이 상황과 타인에게 영향을 미치게 돼요. 옹졸한 마음을 이해하고 인내하면 마음속의 폭풍도 차츰 가라앉아 앞으로 나아가게 돼요. 또한 옹졸한 마음을 줄여나가기 위해서는 감정의 흐름을 명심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마주한 감정이 언제나 변화하고 지나가요. 옹졸한 마음에 휩싸인 순간 그 감정의 흐름을 인식하고 지나가게 놔두면 마음은 조금씩 가라앉게 돼요.
자주 몸과 마음을 풀어주는 활동이 도움이 돼요. 명상뿐만 아니라 걷기, 목욕, 차를 마시기 등 일상적이고 단순한 활동을 통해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이는 마치 오로지 그 순간에만 집중하면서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과 비슷해요. 몸과 마음이 휴식을 취하면 옹졸한 마음도 서 천천히 가라앉아요. 마지막으로 다른 이들과의 연결과 소통이 옹졸한 마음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해요. 사람들과 소통하고 서로에게 연민과 이해를 나누는 것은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옹졸한 마음을 풀어내는 데 도움이 돼요. 마치 강물이 흐르면서 세차게 돌파하는 것처럼 우리도 서로에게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면서 옹졸한 마음을 줄여나갈 수 있어요. 옹졸한 마음은 우리 삶에 빈번하게 찾아오는 손님 중 하나예요. 이를 부정하지 않고 수용하며 깊은 내면의 고요를 찾아가며 자기에 대한 인식을 높이며 인내와 이해의 마음을 지니며 감정의 흐름을 명심하며 몸과 마음을 풀어주는 활동을 즐기며 다른 이들과의 연결과 소통을 통해 우리는 옹졸한 마음을 줄여나갈 수 있어요. 마음을 가다듬고 지혜의 길을 걸으며 옹졸한 마음을 풀어내어 삶의 무게를 줄여나가길 바래요. 이번 시간에는 옹졸한 마음과 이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어요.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